그럼 우리 이제 응급처치를 시작해볼까? 그럼 영준이부터 시작해볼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엔 상처가 났을 때 응급처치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아요. 먼저 첫 번째로 상처 부위를 흐르는 물에 일에서 이 분간 잘 씻어줍니다. 상처 부위가 조금 아플 수 있지만 꼭 필요한 과정이니 조금만 참아보아요. 두 번째로 알코올 또는 소독약을 이용해서 상처 부위를 잘 닦아줍니다. 이 과정에서 나쁜 병균들이 사라지는 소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따가워도 조금만 참아보아요. 세 번째로 깨끗하게 소독을 다 했으면 상처가 빨리 나을 수 있도록 연고를 발라줘요. 연고를 바를 때에는 꼭 손을 씻고 발라주도록 해요. 그리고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바르지 않도록 적당한 양을 발라주어야 합니다. 연고까지 다 발라주었으면 마지막으로 상처 부위에 밴드를 붙여주면 다쳤을 때 간단한 응급처치 방법이 모두 끝이 납니다. 다음으로는 응급처치 시 조심해야 되는 주의사항이에요. 첫 번째로 소주 또는 된장 등의 민간요법을 피한다입니다. 잘못된 소독 방법으로 소독용 알코올이 아니라 소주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소주를 사용할 경우 상처가 더 심해질 수 있으니 꼭 소독용 알코올을 사용하도록 해요. 두 번째로는 상처 조직에 이 차 손상을 주어 상처 치유를 지연시킬 수 있으므로 알코올 또는 소독약은 상처 부위에 직접적으로 적용하지 않는다입니다. 어, 두 번째 문장은 말이 너무 어렵죠. 간단하게 말해서 소독용 알코올을 상처 부위에 직접적으로 사용하지 말고 솜이나 거즈에 묻혀서 사용하라는 말이에요. 다음으로는 빨리 병원에 가야 하는 경우입니다. 아까 배운 대로 응급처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피가 계속 나온다면 빨리 병원에 가야 합니다.
다음으로 뼈가 보이거나 상처가 깊은 경우입니다. 이렇게 상처가 심각한 상황에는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고 병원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모두 올바른 응급처치 방법으로 안전하게 생활해 보아요.
우리 영상 잘 봤죠? 이젠 영상의 본대로 이제 시작해볼게요. 그럼 우리 규영이도 시작해볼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엔 손목 염좌 시 응급처치 방법에 대해 알아보아요. 우선 염좌란 말이 너무 어렵죠? 간단하게 말해서 염좌란 삐는 것을 말해요. 예를 들어 손목 염좌란 손목이 삐는 것을 말하고 발목 염좌란 발목이 삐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들이 다양한 체육 활동을 하다가 손목을 삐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아요. 첫 번째로 안정을 취한다입니다. 손목이 삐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운동활동을 하다 보면 더 심하게 손목이 아파올 수 있으므로 즉시 활동을 중지하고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파스를 뿌린다입니다. 손목이 삔 곳을 향해 파스를 뿌려줍니다. 이때 주의사항으로는 파스는 다른 사람에게 뿌리지 않도록 주의하여야 합니다. 또한 절대로 파스를 먹어선 안 됩니다. 세 번째로 얼음으로 삔 곳을 찜질한다입니다. 얼음으로 찜질한다는 말이 어려울 수 있는데요. 얼음으로 찜질한다는 것은 손목에 얼음을 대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만약 주변에서 얼음을 구할 수 없다면 파스만 뿌려도 괜찮습니다. 다음으로는 붕대로 압박한다입니다. 붕대로 압박하는 것은 삔 곳이 움직이지 않도록 단단히 고정시키기 위해 붕대를 감는데요. 붕대를 어떻게 묶는지 영상을 한번 보고 올까요? 네, 그럼 붕대를 감기 전에 붕대가 찢어지진 않았는지 혹은 다른 이상한 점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봅니다. 붕대를 감을 때에는 붕대가 뭉쳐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만약 붕대가 뭉쳐지면 손목에 압박을 많이 받아 물집이 생길 수 있으므로 붕대를 감을 때에는 붕대를 팽팽하게 펴서 감아주도록 합니다. 이번 시간엔 손목 염좌 시 올바른 응급처치 방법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우리 모두 오늘 배운 올바른 응급처치 방법으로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아요.
자, 다쳤을 때 응급처치 방법에 대해 알았죠? 그치, 영준아?
네, 선생님 이제 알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이젠 다쳤을 땐 이렇게 하면 돼.
네.